만약 북유럽 신화에 샷건을 곁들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샷건 정말 훌륭한 대화 수단이죠. 여기 로그라이크 신작 쉘블레스더페이스리스는 그걸 가능하게 만든 타이틀입니다. 게임은 샷건의 훌륭한 타격감을 전면에 내세웠고 플레이어는 룬과 마법을 조합해 샷건 이상의 샷건을 만드는 형태로 무기를 계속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타이틀은 현재 스팀 데모 체험판을 오픈한 상태이며 저는 데모를 직접 플레이해봤습니다. 당신은 이그드라실에서 다양한 장비와 영웅들을 교체하고 헤임달에 들어가 다양한 도전을 이어가게 됩니다. 비참한 자들의 쉼터나 잊혀진 신전, 지금 이 데모는 이 두 가지의 환경을 탐험할 수 있었습니다. 각 스테이지마다엔 오파츠 상자가 배치되었고 이 상자엔 퍽이나 탄환 종류를 계속 변형할 수가 있었죠. 그러면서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오딘과 티르 두 개의 은총을 플레이했습니다. 두 가지 모두 묵직한 샷건을 들고 적들을 처리한다는 점은 동일하지만 오딘은 까마귀 지뢰를 놓고 엘투로 강력한 발사를 하는 반면 티르는 자동 샷건 스무 발로 시작해 화염 대시 그리고 화염으로 자신을 강인하게 만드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 샷건은 각 신의 성향을 닮았으며 북유럽 신화를 아신다면 정말 잘 매칭이 되는구나 싶을 겁니다. 게임의 기본적인 조작으론 회피가 있고 달릴 수가 있고 재장전, 재장전이 있으며 두 가지의 액티브 스킬과 근접 공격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로그라이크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레벨을 탐험하면서 성장하고 적들을 죽인 뒤 마지막은 최종 보스로 맞이합니다. 저는 두 마리의 보스를 만났습니다. 하나는 꽤 간단하게 끝냈던 승리한 패배자, 마지막은 화염을 뿜고 낙하 공격을 하는 불경한 자 매그니손이었습니다. 이 마지막 보스전은 분명 도전적이었고 일 트 때 죽을 뻔했지만 다행스럽게도 패턴을 이해해 바로 끝맺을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쉘블레스더페이스리스는 샷건 액션을 중심으로 한 강렬한 플레이 감각, 로그라이트 던전 구성, 많은 전투 경험을 결합해 짧지만 선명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이그드라실은 허브 역할을 하며 여기선 캐릭터를 다채롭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으며 일부 패시브 스킬을 업그레이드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해 볼 수가 있죠. 꽤 흥미로운 아이디어로 무장된 게임 같습니다. 각자마다 공격 효과가 다른 샷건과 북유럽의 결합이라는 이 신선한 소재까지. 쉘블레스더페이스리스는 이천이십육 년 피씨로 출시 예정이며 자세한 후기는 정식 출시 때 이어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GAME COLOR의 빅비였습니다.